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김건모와 아내 장지연의 사생활 폭로로 말 많았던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번엔 배우 송중기와 열애설이 불거진 변호사의 개인사를 폭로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봤습니다. 먼저 이 가로세로 연구소가 뭐냐면 유튜브 채널로 기업 정보에도 뜨는 방송통신 등 프로그램 공급업체랍니다. 영상에는 김세의 대표와 국회의원 하셨던 강용석 소장, 김용호 전 연예부 기자가 나오고 정치나 연예 관련 뉴스를 다루고 있습니다. 채널 시작 당시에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중시하는 우파의 가치와 이념을 정립하기 위한 순수 민간 싱크탱크라는 어마어마하게 정의로워 보이는 설립 취지를 알렸는데, 현재는 유재석, 김건모 아내 장지연, 최태원 회장 등 상대를 가리지 않고 무차별적인 폭로를 이어가는 생각 없이 자극적인 이슈 채널이 된 곳입니다. 여튼 이런 가로세로 연구소가 지난 십일일 송중기 그녀 전격 공개라는 제목으로 송중기 열애설에 대해 전했습니다. 현재는 송중기의 소속사에서 들고 일어나니까 영상을 삭제하였는데 이들이 영상에서 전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송중기의 그녀는 검사 출신의 변호사다. 김세의 대표의 십 년지기 후배이기도 하다라고 송중기와 열애설에 휩싸인 변호사 A씨에 대해 설명하며 지나치게 개인적인 사생활을 언급했습니다. 송중기와 송혜교가 이혼 소송을 맡았던 법무법인이 이 여성이 재직했던 곳이고 당시 송중기가 먼저 보도자료를 내서 공식적으로 이혼 소식을 알렸다. 핵심 관계자에게 들었는데 송중기의 담당 변호사가 식사를 하다가 이 여성을 불러 인연이 시작되었고 송중기가 이혼 소송 중 해당 변호사는 유부녀였다라며 재밌게 남까는 이야기를 날렸는데 이들이 아무리 유부녀라도 송중기와 식사 자리라면 나가죠. 강용석은 우리 집사람이라도 나갈래 물어보면 나간다고 할 거다. 사귀고 아니고는 개인적인 일이라 관계가 없지만 남녀간의 만남이 사실은 송중기 입장에서 이혼 소송 중이었고 송중기의 이혼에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운 시선을 보냈었다. 이 여성분도 동문과 잘 살다가 갑자기 이혼했다는 것을 짚고 넘어가고 싶다며 무슨 의도가 있는 시나리오임을 의심하게끔 강조했습니다. 송중기 당사자에게 무례한 말들이 거침없이 말입니다. 송중기 소속사 측은 열애설과 관련해 사실무근이라고 밝히면서 당사 아티스트에 대한 속칭 찌라시 악성 루머의 최초 작성자 및 유포자 악의적 비방을 일삼는 악플러 등에 대해 민형사상 조치를 취할 것임을 알려드린다고 전했고요. 열애 사실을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세연이 폭로를 이어간 상황에서 소속사 측은 가세연에 대해 어떤 반응을 할지 주목되는데 영상 삭제한 걸로 봐서는 후달려서 튄 걸로 보이네요. 마무리합니다. 가세연에 나오는 강용석 변호사와 김세의 전 엠비씨 기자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이 포르쉐를 타고 다닌다고 주장했다가 명예훼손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고, 김용호 전 기자는 개인 채널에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한 여배우를 후원했다고 주장하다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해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상태이고, 이들이 크게 털어버린 건모형에게는 현재 온갖 고소를 먹고 있는 이 채널 더는 신뢰가 안 됩니다만.